KD운송그룹은 경기도 전역에서 노선 신설도 마음대로 하고 노선 폐선도 마음대로 전횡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경쟁업체 인수하고 다시 노선을 폐선했습니다. 노선 침범을 알면서도 시외버스를 시내버스로 업종전환 인가를 내준 경기도, 시내버스 노선 인가를 내주고 이유 없이 3개월 만에 폐선했는데도 제재 조치를 안 하는 광주시, 노선 잠식을 알고도 협의해준 하남시, 정말 의문투성입니다. 버스 준공영제에 대해서 묻겠습니다. 버스 정책과 관련해서 버스 인허가권이 어디에 있습니까? 시군한테 있습니다. 시군한테 인허가권을 회수하지 않으면 버스 준공영제 할 수 없는데 3대7로 한다면 누가 인허가권을 반납하겠습니까? 버스 정책이 업체의 지원인데 업체 지원이 맞다고 생각합니까? 이용자 중심이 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업체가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안 하고 있는데 이거 여기에 버스 준공영제 한다고 하면서 복지 개선한다면 1일 2교대 한다고 인건비를 주면 맞는 말이냐는 것이죠.
이제 우리 민선 7기 이재명 지사님 이제 들어오시면서 그때 민 의원님이 인수위원회에서 교통분과에 계셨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한번 해보자, 경기도에서는. 그래서 나온 게 이제 경기도형 공공버스.